우리는 세상이 원래 이런 줄 알고 살아왔습니다. 사람은 다 이기적이고 인생은 원래 답답하고 노력해도 달라지는 건 없다고. 장자는 이걸 가장 위험한 착각이라 했습니다. 그는 말합니다. 그건 세상이 아니라 내가 있는 우물이다. 우물 안에서는 하늘이 작아 보입니다. 그래서 생각도 작아지고 기회도 작아지고 사람도 작게 보입니다. 문제는 우물이 편하다는 겁니다. 늘 보던 사람, 늘 하던 생각, 늘 하던 불평. 하지만 장자는 말합니다. 우물에 오래 있을수록 사람은 스스로를 똑똑하다고 착각한다고. 밖을 본 적이 없으니까 지금이 전부인 줄 압니다. 나이 들수록 이 함정은 더 깊어집니다. 이 나이에 뭘 바꿔, 세상 다 똑같아. 이 말이 바로 우물의 벽입니다. 장자가 경계한 건 무지가 아니라 닫힌 확신이었습니다. 틀린 게 아닙니다. 단지 아직 우물 아닐 뿐입니다. 오늘 한 걸음만 옮겨보세요. 생각 하나, 관계 하나, 시선 하나만이라도. 우물에서 나오면 세상은 생각보다 훨씬 넓습니다. 조용히, 하지만 분명히. 이런 이야기들이 삶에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걸어가 주세요. 다음 이야기에서도 우물 밖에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